오!
옥자도 돈 있으니까 옥자만.
야, 가위가위보 기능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18일
지금 찍고 있어요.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잠깐만.
카메라에 해랬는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 뭐야 이거?
우와.
만지는 건 안 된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뭐야?
뭔가 다친 것 같아. 아니, 우와.
저기서 딱 사람 손만 보이면 딱 사람.
진짜 AI.
키 똑같다.
보다 작아.
나랑 키 똑같다.
아니야, 너가 좀 더 커.
맞네. 네가 좀 더 커.
오, 안녕.
선우재랑 키 비슷해.
야, 괜찮니? 가위가위보 할래? 안 내면 가위가위보. 내가 이겼다. 나이스! 아, 넌 묵맞게 논내줘. 나는 빠지 묵낼 수 있어. 안 내면 가위가위보. 내가 이겼다. 대리? 대리기사인가? 줄 메고 다녀. 야. 봐봐, 야, 이거 갖고 있으면 얼마나 멋지냐.
농구공으로 모기 좀 죽여봐. 아, 동네 인싸인데.
딱. 그니까 동네 인싸. 너 로봇 갖고 다니면 우와, 안녕!
죽었다.
하면 로봇이 이렇게 하고 그러면 또 우와! 야, 지렸다. 가위가위보 기능은 없나? <laughs> 계속 이길 수 있.
옥자도 돈 있으니까 옥자만.
야, 가위가위보 기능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내가 이겼다.
아직 가위바위보 못해.
아, 야, 나 목이다. 어이씨. 아, 흙이야.
만약에 이거 친구들이랑 같이 놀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흙이 왜 날라? 네, 많이 줄 것 같아요.
네. 많이 줄 것 같아.
근데 놀다가 나오면 이제 박살나 있는 거야.
정교해져.
애들 막 놀면서 훅 하면 흙이 날아가는데 막 안녕. 오, 야, 이거 스피커로 듣는 거 아니야?
뺐어.
뭐 다리
핸드폰 있으면 찍어놔.
어.
찍어도 돼.
준호야, 빨리 동영상 찍어야겠다.
동영상도 찍고 아니면은 둘이서 사진 하나 찍어줄까?
안녕. 찍으니까 안 움직이네. 안녕.
사진 찍으라고 가만히 있네.
안녕.
안녕 해줘 빨리.
안녕.
나 이거 아까 처음 봤을 때 내. 우와. 야, 나 얘 찍어야 돼.
귀엽다.
거의 다 먹어가는데 먹을래, 진우야?
30분에 가야지. 안 그러면은 다 수업하고 있잖아.
아, 1시 30분에 가야 돼.
아, 1시 30분 너무 빠른데?
1시 30.
그럼 몇 시에 간대?
아니야, 1시 30분에 와야지.
목요일이요.
어?
목요일 17일.
야, 1시 30분에 와야지 3학년만 볼 수 있어.
1시 30분. 아, 나 1학년인데? 아, 1학년, 아니 1학년 볼 수 있어.
그럼 너 1시 30분까지 학교에 있어.
1학년 겁나 빠르게 마치잖아. 난 1학년 5반인데.
친구들한테 이야기해.
1학년 5반, 내가 1학년 때 5반이었는데 너랑 똑같네.
며칠?
너 선생님 이름 뭐야?
1월 13일. 하수민 선생님.
어, 내 이름이
1월 13일 날, 잠깐만.
젠젠님.
1월 13일?
무슨 요일?
아니요?
아까 며칠이라 그랬지?
18일이요.
18일, 예. 18일. 1월 20일에.
1월 20일, 알았어.
네.
몰라, 하여튼.
1월 20일 1시 30분이요.
찍고 있어요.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잠깐만.
카메라에 해랬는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꾹꾹. 아,
야, 너희들 거 영상 올리면은 친구들한테 댓글 다 달아라 그래.
네.